몰고 갑시다. 다음은 랜덤 장르 뽑기 미션 타임.
자, 바로 갑니다.
자, 이번에는 경품이 무려 두 개 걸려있는, 다 같이 하나 둘 셋 외쳐주세요. 하나!
남았다.
파랑색 볼은 과연 어떤 장르일지.
자, 하나, 둘, 삼.
둘, 셋! 자, 이번 미션은 발라드입니다. <laughs> 발라드. 이번에 발라드 장르에 도전하실 분 손 들어주세요. 자, 여성분. 네, 좋아요. 자, 갑니다. 준비 시작.
느낌이 오잖아, 떨리고 있잖아. 언제까지 눈치만 볼 거니.
와.
야, 목소리 너무 요정 같았어요.
오, 나 잠깐 다 빠져들어가지고.
자, 바로 태주 씨 모시죠.
느낌이 오잖아. 무대로 올라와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순천 사는 서른다섯 살 김은혜입니다.
어, 잠깐 나오기 전에 뭐 아가랑 이렇게 인사하고 나온 것 같은데.
어우, 서른다섯 살.
네, 저희 애기. <laughs>
어,
아, 지금 어떻게 몇 개월 된
몇 개월이에요?
칠 개월이요.
거예요? 칠 개월. 아우, 너무 예뻐.
어머, 어떡해. 그러면은 공식적으로 아가가 처음으로 이제 엄마가 부르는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기회 아닌가요?
뭐 공식적으로는 집에 맨날 불러주기 때문에.
아, 진짜요?
<laughs>
집에서도 많이 불러주시고. 자, 그러면은 일단은 저는 사실 한번 좀 노래를 좀 많이 해보신 듯한 그런 냄새가 좀 났거든요.
그러니까요. 오에스티 막 만화 영화 막 그 막 오에스티 또 가수인 줄을 또 착각했어요.
네.
목소리가 너무 예뻐요.
그러니까요. 직업이 혹시 그 전에.
저는 지금 보컬 가르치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요.
선생님, 티처.
아, 네.
예,
티처 맞습니다.
트레이너, 보컬 트레이너.
와, 이야.
우와.
혹시 뭐 제자 중에 어 뭐 나태주 씨 같이 이렇게 유명해지거나 아직까지는 없고, 아,
네. 없어요. <laughs> 제가 유명해졌으면 좋겠는데.
뭐 열심히 하다 보면 유명해지겠죠. 근데 중요한 건 벌써 유명해졌어요. 태군 노래자랑 나왔잖아요.
그러면 태군 노래자랑 나왔잖아요. 좋습니다.
네,
자, 어떤 노래 준비해 주실까요? 발라드입니다.
내 손을 잡아.
내 손을 잡아.
내 손을 잡아.
하하하, 느낌이 오잖아, 떨리고 있잖아. 언제까지 눈치만 볼 거니. 네 맘을 말해봐. 단청 비우지 말란 말이야. 네 맘 가는 그대로 지금 내 손을 잡아. 어서 내 손을 잡아. 우연히 고개를 돌릴 때마다 눈이 마주치는 건 며칠 밤 내내 꿈속에 나타나 밤새 나를 괴롭히는 건 그 많은 빈자리 중에서 하필 내 옆자리를 고르는 건 어, 나도 모르게 어느새 실없는 웃음 흘리고 있다는 건 그런 말 다 했지 뭐 우리 얘기 좀 할까.
야, 아기 너무 좋겠다. 나중에 이걸 알까?
느낌이 오잖아, 떨리고 있잖아. 언제까지 눈치만 볼 거니.
아, 너무 깔끔하다.
네 맘을 말해봐. 단정 비우지 말란 말이야. 네 맘 가는 그대로 지금 내 손을 잡아.
아,
핸드폰 진동에 심장이 덜컥 내려앉는다는 건 어, 나도 모르게 어느새 짓궂은 네 말투 자꾸 듣고 싶은 걸. 언제까지나 모른 척할 거니. 사랑이 온 거야. 너와 난 말이야. 네가 좋아 정말 못 견딜 만큼 그거면 된 거야. 더는 생각하지 말란 말이야. 네 맘 가는 그대로 느낌이 오잖아. 떨리고 있잖아. 언제까지 눈치만 볼 거니. 네 맘을 말해봐. 단정 비우지 말란 말이야. 네 맘 가는 그대로 지금 내 손을 잡아. 그냥 내 손을 잡아. 지금 내 손을 잡아.
야, 너무 깔끔했습니다. 자, 과연 점수는요?
구십 점 일사구.
야, 아깝다.
너 왜 그러는 거야?
그러니까요. 아유, 너무 깔끔했어요. 정말로.
자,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번에는 경품 두 개이기 때문에 아쉬운 마음을 달래러 한번 가볼까요?
예. 아, 그러네요.
경품품으로 두 개 한번 가보죠.
좋아요.
자, 과연 한우와 한돈이 나올지.
하나 더.
아우, 아기가 이유식 이유면은 고기를 먹어도 되는데 아직은, 그죠?
어, 지금 잘 먹어요.
자,
아, 먹어요? 이제 이유식 시작하죠?
네, 고기 나왔으면 좋겠는데.
이유식?
네.
이유식? 와.
자, 초록색이 두 개 있는 두 개 다 뽑았어요.
자, 제발, 제발, 제발.
뭔지 왠지 뭐가 있을 것 같아요. 예, 내가 저, 전략적으로 가신 것 같아요.
초록색을 좋아해서.
하나, 둘, 셋!
셋.
고기 반찬 고기 반찬 고기
자,
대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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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
반찬이 나는 자, 이쪽은 명품 한돈구이 세트.
여기는 프리미엄 한우 구이 세트 나.
일 등 안 했는데.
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.
제가 지금 아, 아빠한테 매달려있던 우리 아기가 지금 한돈이랑 한우 소리 듣고 한 일 센티미터가 자랐어요.
나 진짜 소름 돋았어요.
이야, 와, 축하드립니다.
자, 축하드립니다. 네.
아유, 감사합니다.
와, 이런 참가자는 또 처음이네요.
야, 저것만 해도 오십만 원이에요.
와.
예.